안녕하세요, 농부입니다. 에, 보시는 바와 같이 새 때문에 지금 뭐 난리도 아닙니다. 태반이 뭐 전부 다 뭐, 요거는 배꼽 썩은 병인가? 요것도 새가 파묻고 요, 요 골았죠. 이거는 지대로 떨어졌는 것 같은데. 떨어져가 멍들었다. 이것도 그냥 떨어졌네. 홍로가 꼭지가 짧아요. 그래서 이렇게 밀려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요거는 떨어져가 멍들었죠. 요 부딪혀가. 뭐 일단은 탄저는 저희 밭에는 작년에 비해서는 좀 덜한 편입니다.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봐줄만 한데, 이 보시다시피 하, 이거 새가 새가 난리 부르습니다. 새가. 아참, 그러고 요거는 열과입니다. 열과. 이파리가 요 많았는데 색깔을 내려고 이파리를 여기 있던 거를 톡 떼버리니까 원래는 요렇게 녹색이었는데 갑자기 열을 받으니까 가버리는 거죠. 올해 날씨가 뭐 영 뭐 천반직축이라서 좀 어렵네요. 반사 필름을 깔아야 되는데 새 때문에 문제고, 아무튼 올해는 이래저래 잘 안 되네요. 갈반병도 심해져 갖고 부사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, 아무튼 뭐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겠지만 조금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. 다음번에는 밑에 밭에 가가지고 새가 봉지를 벗기고 쫓는 거를 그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